반항할 생각 가서 나 이제 지쳤어. 이게 뭐야? 나도 위상력으로 적들을 빵빵 날려버리고 싶은데 기껏 받은 능력이 사람 몸속에서 폭탄을 빼내거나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이라니. 칼바크님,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무리 칼바크님의 지시라고 해도 이 이상은 싫어. 힘들고 재미도 하나도 없다고. 이젠 안 할 거야.
실례합니다, 유하나님.
에? 왜 그러세요?
많이 지치신 것 같아서 말입니다. 공항의 매점에서 음료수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과자와 빵도 있습니다.
고마워요.
아닙니다. 생명의 은인이나 마찬가지인 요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저는 뭐든 할 겁니다. 다른 동료들도 같은 생각입니다. 필요한 일 있으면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래요. 폭탄 빼내는 거 조금만 더 해볼까? 일단 네가 나가서 계속 테러리스트를 생포해줘. 유하나님이라. 가서 칼바크님의
기본 의롭지 않은 일에 복종하지 마세요.
시키는 대로 할 테니 좀 잘 봐주세요.
여긴 너무 덥고 신속히 작전을 끝내겠다. 벌칙 제작 개시. 벌칙 제작 개시. 완료. 일격으로 끝낸다. 스탠바이. 완료. 공간 단축.
강적 발견. 우선적으로 제거하겠다. 좀 뜨거울 거다. 빠샤 빠샤 빠샤. 일격으로 끝낸다. 완료. 충전 완료. 궤도 폭격 개시. 폭발. 전탄 발사. 꽈가가강. 목표 제거 완료. 당연한 결과다.
언제까지고 끌려다니지만은 않겠다.
너무 니하오. 잠시만요. 무슨 일이지, 유리사? 그게 말인데요. 생각해보니 아직 자기소개도 제대로 안 한 것 같아서요. 저는 공항 음식점에서 일하는 샤오린이에요. 평소처럼 음식점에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테러 조직이 쳐들어오는 바람에 그 이후로 계속 특경대 여러분에게 식료품을 제공해왔어요. 샤오린, 기억했다. 요하나가 네 음식을 무척 마음에 들어하더군.
앞으로도 유하나에게 음식을 제공해주기 바란다. 아, 알았어요. 그런데 그건 그렇고요. 처음에 당신들이 공항 로비를 점거했을 때는 당신들이 단순히 나쁜 사람인 줄 알았는데요. 테러리스트의 몸속에 있던 폭탄을 제거해주는 모습을 보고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물론 테러리스트는 나쁜 사람들이지만 몸에 폭탄을 품은 채 살아간다는 건 너무 가여운 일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당신들이 하는 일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래서 말인데 저도 조금이나마 당신을 도와드리고 싶어서 간단하게 탕수육을 만들어봤어요. 사양 말고 드셔주세요. 탕수육? 중화요리로군. 중화요리는 뛰어난 맛과 영양을 자랑하는 음식이다. 하지만 중화요리 특유의 열기와 기름은 내 몸에 좋지 않아. 그러니 나는 먹지 않겠다. 그 대신 이건 유하나에게 전달하도록 하지. 아, 그러셨군요. 그럼 이건 그 유하나라는 분께 드리세요. 그런데 그럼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나는 차가운 음식을 선호한다. 아, 그렇군요. 그런 거라면 다음에 또 찾아와 주세요. 특제 행인 두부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맛있는 요리 드시고 나쁜 마음은 버리세요. 다음에 꼭 다시 와주세요. 자고 맛있는 행인 두부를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그건 그렇고 말인데요. 한 가지 신경 쓰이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이 테러리스트의 몸에서 폭탄을 적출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미 테러 조직 내부에 알려졌을 거예요. 근데 왜 저들은 계속해서 여러분과 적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투항하기만 하면 몸에 있는 폭탄을 없앨 수 있고 분진으로 오염된 몸도 정화시킬 수 있는데 말이에요. 그렇게까지 자기들의 목적이 중요한 걸까요? 어쩌면 투항을 못하게 테러리스트의 잔당을 휘어잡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부디 조심하세요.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는 사람만큼 무서운 것도 없으니까 조심하시면서 계속 테러리스트를 구해주세요. 배가 고파지면 다시 와주세요.
잠깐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나? 일격으로 끝낸 벌칙 제작 개시. 단순하군. 완료. 벌칙 제작 개시. 잘 구워주겠다. 공간 단축. 벌칙 제작 개시. 완료. 좀 뜨거울 거야. 강적과 조우함 벌칙 제작 개시. 몸을 소독 개시. 회피한다. 벌칙 제작 개시. 좀 뜨거울 거야. 벌칙 제작 개시. 공간 단축. 적 분쇄 개시. 일격으로 끝낸다. 오물 소독 개시.
다른 동지들을 붙잡아간 게 네 녀석들이구나. 이야기 들었다. 너희들의 지휘관이 붙잡아간 동지들의 체내에 있는 폭탄을 적출하고 있다지.
잘 알고 있군. 너도 어서 투항을 해라. 그러면 요하나가 네 몸의 폭탄을 적출해 줄 거다.
웃기지 마라. 누가 너희 같은 자들에게 항복할 것 같으냐? 비록 대장님이 우리에게 언질도 없이 우리의 몸속에 폭탄을 심어놓긴 했지만 그 또한 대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결단이었을 것이다. 대장님을 향한 우리의 충성에 변함은 없다. 우리에게 남은 건 결사항전뿐이다. 우리는 이곳에 끝까지 남아서 대장님을 추적하려는 자들을 칠 것이다. 너희도 방해한다면 적으로 간주하고 공격하겠다.
몸에 폭탄을 가진 채로 네 몸에 폭탄을 심은 자를 위해 싸우겠다는 건가? 이해가 안 되는군. 불합리의 극치다.
뭐라고 해도 좋다. 우리는 대의에 이미 목숨을 바친 자들. 이 정도 일로 주인을 바꾸지는 않는다. 알았으면 즉각 동지들에 대한 포획 행위를 중단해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총구가 너희의 미간을 겨눌 것이다.
임무 완료. 복귀하겠다.
협조해주세요.
상황은 나도 모니터링하고 있었어. 테러리스트 잔당을 지휘하고 있는 그 녀석. 이름이 반코라고 했던가? 몸에 폭탄을 품은 채 결사항전을 하겠다니. 하, 건방진 녀석이야. 기껏 나와 칼바크님이 자기들을 구해주겠다는데 말이야. 다른 테러리스트를 구워 삶은 것도 그 녀석일 거야. 그 녀석을 우선적으로 제압하지 않으면 일이 어려워지겠어. 다음에 그 녀석을 만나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압하도록 해. 알겠지?
내 지시에 좋아. 그럼 상황을 정리해보자. 이제 공항은 세 개의 세력이 대치한 상태가 됐어. 하나는 공항 로비를 거점으로 하는 우리 칼바크의 병대고, 다른 하나는 공중전함을 거점으로 하는 검은 양팀과 특경대야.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반코라는 녀석이 이끄는 테러리스트 잔당이지. 일단 검은 양팀 쪽은 신경 쓸 것 없어. 칼바크님께서 알아서 처리를 하겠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테러리스트 잔당을 생포하면 그만이야. 어차피 놈들의 숫자는 많이 남아있지 않아. 이제 곧 싸움은 우리의 승리로 끝을...
큰일입니다, 유하나님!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반코 녀석이 칼바크의 가방을 작동시킨 것 같습니다. 그 결과 공생수 타입의 차원종들이 대량으로 출현해서 공항 전체를 둘러싸게 됐습니다.
뭐라고요? 칼바크의 가방이라면 칼바크님이 만드신 차원종 소환기잖아. 감히 칼바크님의 작품을 훔쳐서 칼바크님의 계획을 방해하려 하다니. 용서할 수 없어. 하지만 어떻게 하면 좋지? 저렇게 많은 차원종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진정하십시오. 말씀하신 것처럼 칼바크의 가방을 만든 건 칼바크 턱스입니다. 그렇다면 그자에게 직접 처리 방법을 물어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군요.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지금 즉시 뻐꾸기를 이용해 칼바크님과 연락을 취하겠어요. 티나, 너도 함께 따라와. 바로 출동해야 할 상황이 올지도 모르니까. 넌 내 거라는 사실을 잊지 마. 아, 칼바크님은 지금쯤 뭘 하고 계실까?
개로 돌아간 거나 통신 시작. 무슨 일이지? 유하나 양도 함께 오셨군. 무슨 일이요?
긴급 상황이에요. 빨리 칼바크님을 바꿔주세요. 당신한테 볼일 없으니까.
잠시 기다리시오.
나의 제자야. 무슨 일로 나를 찾은 것이냐?
칼바크님, 이렇게 다시 뵙게 돼서 기뻐요. 저 칼바크님이 시키신 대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장하구나, 나의 제자야. 그런데 급한 일이란 무엇이냐?
아, 그렇지. 지금 테러리스트 놈들이 칼바크님의 가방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량의 공생수들이 공항에 나타났고요. 어떻게 처리하면 될까요? 제게 복음을 들려주세요.
그 가방은 한때 내가 버림받은 땅 구로에서 만들었던 물건들이다. 아무래도 저들이 그 가방을 입수해서 개조를 가한 모양이로구나. 원래는 보다 강력한 차원종을 소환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한 것 같은데. <laughs> 무리였을 테지. 사나운 짐승일수록 고삐를 채우기 어려운 법.
통제하기가 매우 곤란했을 것이다. 이에 개량의 방향성을 다른 쪽으로 잡은 것이다. 힘은 약하지만 그만큼 통제하기 쉬운 짐승을 소환하는 쪽으로 말이지. 지금 너희를 곤란케 하는 짐승은 계약을 맺은 인간의 생명력을 흡수해서 차원 압력을 극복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그 짐승과 계약을 맺은 인간에게서는 특수한 초음파가 발생하게 되지. 그 초음파를 발생시키는 인간은 짐승의 사냥감으로 인식되지 않는다. 그 말은 곧 초음파를 교란시키기만 하면 짐승은 자신의 벗까지도 공격 대상으로 인식하게 된다는 뜻이다. 나의 제자야, 그곳에 있는 자들에게 초음파를 교란시킬 장치를 제공하라고 해라. 그리고 장치가 준비될 때까지는 네가 기르는 개에게 시간을 벌게끔 해라. 그리하면 길이 열리고 너는 더 이상 방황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아, 칼바크님. 역시 칼바크님은 지혜로우세요. 아, 네! 즉시 말씀하신 대로 움직일게요.
통신감도는
자, 그대도 나의 복음을 들었을 것이다. 나의 귀여운 제자가 장치를 준비할 동안 그대가 나가서 시간을 벌어줬으면 한다. 지시에 따라주기 바란다. 그러지 않는다면 나는 부득이하게 네 형틀을 작동시킬 수밖에 없다. <laughs> 부디 내가 모진 주인이 되지 않도록 해다오.
당신은 내 주인이 아니다. 내 명령권자는 유하나다. 당신도 모르지는 않을 텐데 다름 아닌 당신이 만든 칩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으니 말이다.
<laughs> 보아하니 칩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 것 같구나. 유감이로구나. 모처럼 자신의 영혼에 자각했는데 그 영혼이 다시금 타인에 의해 속박당하다니.
내 상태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모양이군. 내 머릿속에 심은 칩도 내 구조를 모르는 자라면 제작할 수 없는 물건이었다. 너는 나에 대해 알고 있는 건가?
알다뿐이겠느냐. 이 몸은 네 창조주와 함께 너를 만든 자이다.
지금 뭐라고 한 거지?
네 창조주는 나의 옛 친구였지. 아직 내가 계시를 받기 전의 이야기지만 말이다. 네 창조주는 죽은 아이를 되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나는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하면서도 그걸 도왔지. 하지만 아무리 발악을 해도 죽은 자를 살릴 수는 없었어. 이에 나는 네 창조주를 돕는 걸 포기했다. 하지만 네 창조주는 포기하지 않았어. 그리고 결국 너를 일으켜 세웠다. 물론 그자가 생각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존재였겠지만 말이지.
그래서 나에 대해 그렇게 잘 알고 있었던 거였군. 친구의 유작을 이용해서 네 그릇된 목표를 실현시키려는 건가? 내 제작자는 친구를 잘못 사귀었군.
<laughs> 그런 비꼬는 말도 할 줄 아는 거냐? 참으로 네 창조주는 터무니없는 걸 만들어냈구나. 영혼을 가진 기계 인형이야. 내 목표는 그릇된 것이 아니다. 나는 그저 인류에게 극복이 가능한 시련을 안겨주려 할 뿐이야. 그 시련을 극복하고 나면 인류는 더 나은 존재로 거듭날 거다. 네가 그러했던 것처럼 말이지. 그리고 분명히 말해두겠다. 네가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내 우정을 배신하지 않는다. 오늘의 설교는 이 정도로 해두지. 나가서 날뛰는 짐승들을 막고 와라. <laughs> 곧 나도 그 땅에 임할 것이니 그때가 되면 못다한 설교를 그대에게 베풀어 주겠노라.
지금은 참아라.
동체 상태 양호. 작전을 개시한다. 공간 단축, 벌칙 제작 개시. 고속 이동. 터미널 좀 뜨거울 거야. 회피한다. 터미널.
벌칙 제작 개시. 고속 이동. 적 공격 개시. 위성 해킹 완료. 폭격 개시. 동체 과열됨. 몸을 식히겠다.
통신감 공생수 타입을 막고 온 모양이군. 하지만 아직 상당수의 공생수 타입이 공항 도치에 남아있다. 계속해서 놈들을 처리할 필요가 있다. 긴장을 풀지 말도록.